오, what's up? What's up? 오, what's up? What's up? What's, what's up? 아, 감았다. 흑자, 오차. 흑자, 오차. 아, 아싸. 후아. 와. 왔어. 왔어. 와, 진짜 큰데 카메라에는 왜 이렇게 작게 나오지? 왔어. 아, 왔어. 와, 아깝다. 뭔가 입질인 거. 어! 왔어! 와! 깠어! 아! 강. 자, 삼공단 앵글러 와선맨 섭입니다. 자, 오늘 환상교 포인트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한번 잡아볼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잡아볼까요? Let's go! 환상교 포인트는 잡아볼까요? 뜰꾼이 없네. 여기는 무조건 있지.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이거 멀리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멀리서. 자, 수초 앞에 왔을 때, 어? 아, 가물치인가? 가물, 가물치다, 얘. 얘는 가물, 가물. 오, what's up? What's up? 가물. 오, what's up? What's up? What's, what's up? 아, 감았다. What's up? What's up? 감았어요.
오, 쉣. 아, 도망갔어요. 수초, 수초. 아, 뜰락이 있네. 아, 어, 고리 잘렸네. 꽝이들 상인가. 입니다. 꽝 포인트인가. 후.
Oh my God, he's whacked.
꽝이 될 포인트인가. 뭐라도 잡을 포인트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뭐라도 잡을, 뭐라도 잡을. 깜짝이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흑자! 오자! 상인가? 흑자! 오자! 아싸! 후아! What's up? What's up? 자! 자, 오랜만에 잡은 shad. 오랜만에 배스를 잡았습니다. What's up? 자, 삼자 배스. 저, 저 앞에 숨어 있네요, 저게. 삼치 shad worm에. What's up? 여보세요? 어? 어, 가게요.
Go, go, go.
어, 어. 어, 대박. 런커, 런커. 어, 씨. 대박. 와, 이제, 이제. 와! 아, 대박. 아, 아. 어, 되겠네.
지금 두 시간 됐거든.
아.
아, 힘들었다.
오.
꺼내는데 힘들었다.
오.
나는 주지가 왜 이렇게 작노? 되겠나?
아.
아, 아쉽나.
아, 거의 간당간당 하겠는데요.
아, 평평한데 될까?
오, 대박.
평평하게 될까? 아,
졸라 크다. 우와.
아, 진짜 씨발. 진짜 힘들었다, 빼내는데, 와.
우와. 우와.
와, 존나 깜짝 놀랐다. 안 되겠나? 래프 안 되나?
아. 와, 근데 최근 간당간당 할 것 같다.
나가, 나가. 아, 안 되고, 이라.
아. 사십육, 오, 육, 육, 칠, 사십팔.
사십칠, 팔, 구십칠.
아.
아,
와, 방 졸라 큰다. 와, 대박이다.
아, 씨. 대박.
와. 오.
응.
와.
진짜 대박이다.
왔어. 왔어. 와, 진짜 큰데 카메라에는 왜 이렇게 작게 나오지? 와. 왔어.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수초에서 딱 여기서 딱 나가, 벅.
이 뭔 개소리야!
구멍 있는데 이런 딱 빠뜨리면 하나, 둘, 버, 버, 있을 것 같은데. 어? 잡으세요! 와, 대박이다.
Go, go, go.
나도 좀 잡자. 나도 좀 잡자. 와. 와. 야. 와, 근데 힘이 좋은다. 수초 안에 있었다.
바로 씨, 이것도 씨, 그냥 한바 당겨 간다. 와, 이건 뭐 두둑도 없다.
어.
두둑도 없다.
우와. 대박이다. 고맙어. 와.
배스 왜 이렇게 크노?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커졌노?
그러니까요. 와, 씨.
왜 이렇게 커졌지?
나도 좀 잡자. 나한테는 왜 안 오노?
바로 개기다 이거는.
와, 이제 가을이라가 활성도가 진짜 좋은 겁니다. 살찐 아들이 나오네. 살찐 아들이 나와.
대박.
한 사십 초반? 와, 딱 사자네. 거의 사십일. 우와.
대박이다. 왜, 왜 이렇게 크노?
What's up?
고기들이 다.
영남이엠. 영남이엠.
쭈빼기.
아, 안 찍혔고, 이제. 아, 역시 카메라 끄면 안 돼.
개새끼야!
저장 공간 없어가. 아, 저장 공간이 없다. 그래서 안 찍혔나. 아, 왔어. 아, 어이가 없나. 그래, 지금 활성도가 좋, 좋다고. 그, 미안하다.
비가 살살 오니까 나는 나오긴 나오.
어. 후, 왔어. 몇시고. 아, 뭐, 뭐, 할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왜 안 들어왔지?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아!
쭈빼기.
What's up? 아, 어! 야? 어, 대박. 어, 네 마리. 어. 아.
요만한 게 씨발.
자, 마지막 버저비터가, 와. 왔어. 와, 아깝다.
왜?
뭔가 입질인 거, 어! 왔어! 와! 깠어! 아! <laughs> 강제집행! 어?
투샷 가능하나?
아, 뭔가 입, 입질이. 아, 또 안 찍혔는가? 요번에 찍혔나? 배만 나오지 마라. 아, 새끼 배스.
새끼가.
야, 완전 새끼 배스. 오, 쉣. 저, 아, what's up? <laughs> 새끼, 새끼랑 엄마랑. 어.